안녕하세요. 저는 박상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모아저씨 페이퍼 블레이드 하이드럼 스톱을 접어볼 거예요. 하이드럼 스톱은 이렇게 가로 세로 대각선이 주름이 있는 색종이가 세 장, 세 장이 필요하거든요. 오늘, 오늘 준비물을 시작해볼까요? 먼저 색종이 파란색 두 장, 그 다음에 한 색종이는 주름이 있는 색종이가 있어야 되고요. 뒤, 뒷부분은 다 흰색이어야 돼요. 이해하셨죠? 이제 바로 접어보겠습니다. 이제 하이드럼 스톱을 프레임을 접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 네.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이렇게 가운데로 접어주면 되나요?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음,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음.
음, 이렇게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는 이유가 있나요?
네. 왜냐면 그 그냥 이렇게 살살 누르기만 이렇게 이렇게 살살 누르기만 하면 잘 펼쳐져서 그래서 이렇게 손톱으로 잘 눌러줘야 됩니다.
아, 다시 펼쳐지지 않게 손톱으로 눌러주는군요.
네.
음,
그 다음에 모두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양쪽이 주름과 주름이 만나는 곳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점을 이용해서 안쪽 틈을 벌리고 반, 그 다음에 반대쪽도 벌려서 이 부분을 눌러 접어주세요.
음, 집 모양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맞아요. 그래서 집접기랍니다.
오, 집접기.
밑부분, 밑에 부분은 배, 배접기인데요. 밑에 부분을 접으면 배 모, 배, 밑에 부분은 배 모양이 되고요.
음,
이렇게 뒤로 산접기 하면 쌍배가 돼요.
와.
하지만 우리는 쌍배를 접을 게 아니니까 이렇게 다시 되돌아오게 해주시고요. 이 선을 이용해서 이 안쪽 틈을 벌려서 사각주머니로 만들어줍니다.
아, 이거 이름이 사각주머니인가요?
네.
음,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음.
그 다음엔 이 사각주머니 뚜껑 부분을 바깥쪽에 맞춰 접어주세요.
아, 뚜껑을 바깥쪽에 맞춰서 접어주면 되는군요.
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음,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에 안쪽 부분도 모든 부분을 바깥쪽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러면 프레임이 완성됐어요.
음.
이제
이 프레임의 이름은 뭔가요?
프레임 전개형이에요.
아, 전개형 프레임.
하이드로 스톰의 코어를 접어볼 거예요. 그런데 이 파란색이 아닌 흰색이 위로 이렇게 해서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음,
대각선으로 접고요.
사랑해요. 사랑해.
그 다음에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
우리 누나는 하이드로 스톰 접을 수 있어요?
음, 가르쳐주면 접을 수 있고, 도와주지 않으면 못 접고.
음, 우리 상우는?
나는 그 안 보고 접을 수 있어.
와, 대단합니다.
와, 나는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다고. 너무 가르쳐주면 돼.
누나는 조용히 할게요.
끝. 이렇게 두 번 뒤집, 그, 이 상태에서 뒤집어서 이렇게 접었나요?
아이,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서 네 개의 지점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더 크게. 하늘까지 다 들릴 정도로 크게.
이 코어의 이름은 뭐지요?
음, 지금 접고 있는 거요?
네.
음, 코어 기본형입니다.
아, 기본형 코어.
지금은 코어 기본형이 완성됐고요.
음.
아까 접었던 프레임 안에 끼워 넣어줍니다.
질문. 유튜브 하시는 걸까요?
프레임을 다 한 번씩 한 번씩 다 벌려서 이런 게 좀 더 쉬울 거예요.
와,
이제 프레임 부분을 모두 덮고 바깥쪽 부분도 접어주세요.
엄마 어디 갔어? 음.
그 다음에 이 앞쪽 겹이 바깥쪽 겹에 이 겹이 이쪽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도 되고 이렇게 접어도 되고 상관없이 접어도 돼요.
친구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 오른쪽 가장자리가 이 주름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음, 반대로 만나게 접으면 되는 거네요.
네.
음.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 영상은 몇 분 할 건가요?
이렇게 바람, 바람개비 모양처럼 접어주면 됩니다.
왜? 너무하네. 짜잔! 야. 알아 찍어줬으면 좋겠다. 나도 같이 함께 나왔으면 좋겠다. 나도 언제까지 할 거냐? 막상? 이름 소개해줬어? 그냥?
와, 점점 팽이의 모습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프레임 부분을 다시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
음. 목소리 더 크게 해주면 안 될까요?
잔소리하지 마세요.
더 크게. 더 크게.
잔소리하지 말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바람개비, 하얀 색깔의 바람개비로 이렇게 돼 있는 곳을 여기 뭐, 이 끝부분이 여기 가운데 주름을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러니까 목소리 더 크게. 상우야, 신기해. 아버지 가자. 야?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잖아요. 그 다음에 이, 이 겹을 그쪽 틈으로 접어줍니다.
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우와, 안쪽으로 접어둔 거예요?
네.
음, 멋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음.
이렇게 접고 뒤, 뒤쪽으로 접어놓고
당신의 이름은?
앞, 앞으로
아니,
접고
앞으로 적고 이름이 신기하네요.
뒤로
이름 아니라니까요! <laughs> 부끄러워요. 이름이 뭐예요?
여기 좀 마지막 군데도 이렇게 접고 뒤로 접으면 됩니다.
박상우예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여기 두 겹을 한꺼번에 바깥쪽으로
아버지 간지럽혀야지 더 웃을 텐데. 가좀 줘봐.
우와.
접어주세요.
아버지 털 좀 빼야겠다.
그립 안 빠져. 냥! 양파치! 양파치! <laughs> 양파치! 양파치!
상호야, 진짜 보지도 않고 엄청 잘 접었네. 응?
그러면 여기 안에 그림만 있으면 되는데요. 그림 없이 돌려보겠습니다.
와, 멋있다.
잘해요.
좀 더죠. 다음에 그립을 접, 접어보겠습니다.
잘 돕니다.
이따가. 이제 하이드론 스톱의 플레임 코어가 완성됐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그립을 접어보겠습니다. 주황색이 아닌 흰색이 위로 가도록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아까는 잘 맞춰주는 게 중요하다 했지요. 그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는 건 이것도 똑같지만요. 이거는 맞춰서, 이번에도 맞춰서 접는 게 아니고요. 이제 가운데에 맞춰 접은 건데요. 살짝 남도록 접어야 되는 걸 아까 말하려고 했어요.
왜 살짝 남게 접는 게 중요하죠?
이따가 그 다음 단계, 다음 단계 그 그릴 만, 그 다 완성됐을 때 그 찢어져 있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좀 남게 접는 거예요.
아, 여유를 주고 접으면 안 찢어지겠네요.
네.
음,
그 다음에 한 번 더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을 건데요. 살짝 남도록 이렇게 접어줄 겁니다.
음.
그 다음에 한 번 더 대결 꼭지점이 가운데 만나도록 접으면 돼요. 이 처음에 접었던 여기에 만나도록 한 개를 이렇게 접고 나머지 세 군데는 여기 이 부분이 이쪽이랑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렇게 접는 겁니다. 그 다음에 뒤집어서, 아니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었다가 펴서 뒤집어서 가로 세로로 접었다가 펴고 그 다음에 오므려줍니다. 그러면 그 마지막 그립이 완성됐습니다. 그러면 이 그립을 잘 따라 접었다면 하이드럼 스톡 이 단계를 풀 수 있었다는 거고, 다음 삼 단계를 다음에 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끼워 넣기만 하면 되고, 이 기본 그립을 이렇게 틈을 벌려서 이렇게 넣는 게 중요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자요. 안녕.
한번 돌려주고 안녕해주면 안 될까요?
아, 그럴게요. 어떠, 어떻게 돌리냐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빨리 돌죠. 아무튼 여러분, 이 여러분이 적은 하이드럼 스톡도 잘 배우시나요? 잘 따라 적으시면 너무 좋, 좋겠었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하이드럼 스톡을 잘 접었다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안녕.